선생님, 오늘 자다가 바로 나오신 거예요? <laughs>
아니 미르, 무슨 소리예요? 오늘 재밌는 거 하려고 편하게 입고 온 거란 말이에요.
재밌는 거? 어떤 거요?
요즘 겨울이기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 계속 있으려니까 몸도 찌뿌둥하고 힘은 없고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힘도 빠지고 자꾸 잠이 와요.
미르랑 부치는 혹시 요가라고 들어봤어요?
아, 들어봤어요. 막 팔을 이렇게 앞으로 쭉 뻗는다던가 그런 거 아닌가? 히히.
맞아요. 요가를 하면 명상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면서 몸과 마음이 아주 건강해진다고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요가가 있어요.
오잉? 특별한 요가?
바로 두 명이서 함께하는 요가예요. 서로 몸을 맞대고 요가를 해보는 건데요.
와, 둘이서도 요구르트를 할 수 있어요?
<laughs> 오빠, 요구르트가 아니라 요가. 선생님, 빨리 하고 싶어요.
잠깐만요. 본격적으로 요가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게 있어요.
엥? 무슨 준비요? 난 그냥 빨리 하고 싶은데.
우선 바닥에 앉기도 하고 눕기도 하니까 방석이나 매트를 준비하면 좋겠죠. 없다면 이불도 괜찮아요. 그리고 선생님처럼 몸을 움직이기 쉬운 편한 복장으로 갈아입어야 편하게 요가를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혹시 머리가 긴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머리를 간단하게 묶어주세요. 그럼 미르랑 부치 어서 준비하고 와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laughs>
내가 일 등으로 와야지.
여러분도 엄마랑 같이 요가를 해볼까요? 미르랑 부치가 준비하는 동안 친구들도 같이 준비해볼까요? 혹시 엄마가 너무 바쁘시거나 지금 옆에 안 계시다면 아빠나 형제자매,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 누구든 괜찮아요. 그럼 함께 해볼까요?
미르부치.
학자세를 해볼게요. 두 손바닥을 붙여서 머리 위로 쭉, 쭉. 왼쪽 발바닥을 오른쪽 무릎에 착. 흔들흔들하죠. 왼쪽 발바닥에 집중하고 중심을 잘 잡아보세요. 중심을 잡기 어렵다면 벽에 등을 기대고 해도 좋아요.
반대쪽도 해볼까요? 반대쪽 발로 학자세 시작! 두 손바닥을 붙여서 머리 위로 쭉, 쭉. 오른쪽 발바닥을 왼쪽 무릎에 착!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균형을 잡아보세요. 학자세를 하면 집중력을 높이고 균형을 잘 잡을 수 있어요. 고양이 자세를 해볼게요. 예쁘게 앉아서 두 손바닥을 착 바닥에 붙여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숨을 후 내쉬면서 배꼽을 바라보면 야옹야옹 고양이 자세. 한 번 더 해볼까요? 숨을 들이마실 땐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숨을 내쉬면서 배꼽을 바라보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보세요. 고양이 자세를 하면 소화가 잘 되고 등이 유연해져요. 친구들, 처음 했던 학자세 기억나나요? 이번엔 엄마나 형제들과 함께 해봐요. 두 사람이 서로 반대발을 올려야 해요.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엄마 먼저 시작할게요. 머리 위로 쭉, 쭉. 왼쪽 발바닥을 오른쪽 무릎에 착! 엄마 나무 완성! 친구들 이제 시작합니다. 한 손을 나뭇가지처럼 머리 위로 쭉, 오른쪽 발바닥을 왼쪽 무릎에 착! 어린이 나무 완성! 나무 자세는 엄마의 따뜻한 체온을 느낄 수 있고요. 흔들흔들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고 다리, 가슴, 어깨를 유연하게 해요. 나비 자세를 해볼게요. 바닥에 앉아서 두 발바닥을 착! 두 손은 발목에, 등은 쭉! 양 무릎이 바닥에 닿도록 엄마나 가족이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번엔 두 손을 바닥에 놓고 점점 멀리 보내기 쭉, 쭉. 엄마가 친구들의 스트레칭을 도와주세요. 등 뒤에서 가볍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아이 시원해. 이번엔 친구들이 엄마의 스트레칭을 도와주세요. 엄마 등 뒤에서 가볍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우와, 시원해! 나비 자세를 하면 허리도 튼튼해지고 키가 쑥쑥 커요. 엄마에게도 좋아요. 틀어진 골반을 교정하고 혈액순환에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요가 잘 따라해봤나요? 어때요? 몸과 마음이 좀 더 건강해진 것 같나요? 엄마와 함께하니 더욱더 좋았을 것 같아요. 두 사람이 서로 몸을 맞대고 서로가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함께하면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해질 것 같아요. 우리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여러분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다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잖아요. 원래는 엄마와 한 몸이었던 거죠. 엄마는 뱃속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열 달 동안 몸에 좋은 것도 먹고 힘들지만 운동도 하면서 건강하게 우리가 자랄 수 있기를 기도하셨어요. 태어난 후에도 마찬가지이죠. 건강하게 컸으면 해서 밥도 챙겨주시고 어디 다치지 않았나 걱정도 해주시고 엄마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고 엄마도 더 건강하게 될 수 있게 우리가 챙겨드리면 좋지 않을까요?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오늘 배운 동작을 같이 해보면 엄마도 나도 다 건강해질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배운 동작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동작을 엄마와 함께 사진으로 찍어볼까요? 엄마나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으면 미션 성공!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미르부치.